K-엔터테인먼트 산업분석, 중국 한한령 해제, 글로벌 K-POP 확산. 현재 글로벌 증시의 불확실성이 높은 가운데 국내 K-엔터테인먼트 업종은 높은 실적 가시성과 밸류에이션 리레이팅 요소를 갖춘 합리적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다. 특히 에스엠은 디어유 실적 편입으로 안정성과 성장성이 동시에 부각되며, 하이브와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비티에스와 블랙핑크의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 컴백을 앞두고 성장 기대가 크다. 중국의 한한령 완화는 밸류에이션 회복 여지를 제공하며, 공연 및 굿즈 매출 확대를 통해 연결 실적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. 다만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스포티파이 글로벌 월 청취자 수는 전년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감소했는데, 이는 비티에스와 블랙핑크의 활동 공백이 주된 원인이며, 두 아이피를 제외하면 오히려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. 이 분기부터 신보 활동이 본격화되고 하반기 대형 아이피 컴백이 예정된 만큼 내년까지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된다. 추천 종목은 최선호주로 에스엠, 차선호주로 하이브, 관심 종목으로 관심 종목으로 제이와이피 엔터, 와이지 엔터, 디어유가 제시된다.